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욥기 21장 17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 마지막 절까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악인의 등불이 꺼짐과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몇 번인가. 그들이 바람 앞에 건불같이 폭풍에 날려가는 겨같이 되었도다. 하나님은 그의 죄악을 그의 자손들을 위하여 쌓아두시며 그에게 갚으실 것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자기의 멸망을 자기의 눈으로 보게 하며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게 할 것이니라. 그의 달수가 다하면 자기 집에 대하여 무슨 관계가 있겠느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높은 자들을 심판하시나니 누가 능히 하나님께 지식을 가르치겠느냐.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안전하며 평안하고 그의 그릇에는 젖이 가득하며 그의 골수는 윤택하고 어떤 사람은 마음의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하는도다. 이 둘이 매 한 가지로 흙 속에 눕고 그들 위에 구더기가 덮이는구나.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도 아노라. 너희의 말이 귀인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이 살던 장막이 어디 있느냐 하는구나. 너희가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느냐? 악인은 재난의 날을 위하여 남겨둔 바 되었고 진노의 날을 향하여 끌려가느니라. 누가 능히 그의 면전에서 그의 길을 알려주며 누가 그의 소행을 보응하랴. 그를 무덤으로 메어가고 사람이 그 무덤을 지키리라. 그는 골짜기의 흙덩이를 달게 여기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보다 앞서 갔으며 모든 사람이 그의 뒤에 줄지었느니라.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헛되이 위로하려느냐? 너희 대답은 거짓일 뿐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친구들의 그 위로에 낙심하였던 욥이 진정한 위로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어제 본문으로 어제 가르쳐주고 있다면, 이제 그 친구들에게 너희가 알지 못하는 것을 내가 알려주겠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러한 내용입니다. 다 요약을 하면 욥이 주장하고자 하는 것은 이 땅에서 악인이 분명히 그 사람이 악한 사람인데 마지막이 편안하게 지금 잘 살고 마지막까지 편안하게 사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23절, 25절에 보면 23절부터 보면 어떤 사람을 소개합니다. 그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안전하며 평안하고 24절에 그의 그릇에는 젖이 가득하며 그의 골수는 윤택하고 또 25절에 어떤 사람은 마음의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하는도다. 그런데 이 두 종류의 사람을 이야기하면서 한 사람은 너무 행복하게 잘 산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사람은 고통스럽게 살다가 죽어가는 사람인데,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은 어떤 사람은 너무 행복하게 잘 살고 어떤 사람은 아주 비극과 같이 살고 저주와 같은 삶을 살고 있는데 그 둘의 인생이 똑같다라는 겁니다. 언제요? 무덤에서. 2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둘이 매 한 가지로 흙 속에 눕고 그들 위에 구더기가 덮이는구나. 오늘 욥의 메시지를 통해서 그가 대답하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의 눈이 열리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좀 잘 살고 또 형통하고 성공한 사람들을 우리가 꿈꿉니다. 부럽습니다. 다 그렇게 살기를 원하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정말 소망이 없이 삽니다. 힘겹게 살고 발버둥 쳐도 하루하루 살기가 힘겨운 분들이 계세요. 자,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겠습니까? 당연히 우리는 모든 것을 아름답게 누리고 풍요롭게 누리고 소유하고 윤택하게 살다가 마지막에도 걱정 없이 고통 없이 죽고 싶은 그 일생을 원할 겁니다. 문제는 우리의 인생이 여기서 이 땅에서의 삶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의 인생이 죽음 이후에 우리의 인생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믿고 지금 살고 있거든요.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거기에 대한 믿음의 눈이 보이지 않으면 우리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거에 모든 것을 걸어야 맞습니다. 짧은 인생이지만 그 짧은 인생 행복하게 어떻게 잘 살려고 하는가. 그런데 만약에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행복하게 부유하게 살던 사람과 고통과 질병과 저주 같은 모습으로 살던 사람이 죽음에서는 똑같아지고 그 이후에 무언가가 남아있는 또 다른 우리의 시간이 있다면, 그리고 그 시간이 훨씬 더 길고 그 시간이 훨씬 더 소중한 영원한 것이라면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의 태도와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고자 하는 그 목적은 완전히 바뀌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죽고 나서 어떠한 것이 있는가에 대한 그 소망이 오늘 나의 삶의 행복과 목적과 이유를 다 바꿀 것입니다. 복음이 왜 복음이냐 하면 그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바울이 그가 나의 복음이라고 이야기하고 그것을 타협하는 것을 용납하지 못했던 복음의 핵심이 뭐냐 하면 두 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부활에 대한 거예요. 지금 욥은 그걸 모르고 있잖아요. 그러니 이 땅에서의 있는 일들 가지고 이 친구들과 번갈아 가면서 아무리 논쟁을 해도 그것을 모르고 있고 그것이 보이지 않는다면 끝이 없는 논쟁인 거예요. 지금 그 가운데 끝이 없는 논쟁 가운데 욥의 친구들이 위로하겠다고, 그 욥의 친구들의 위로를 그래서 어리석은 자의 위로라고 욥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언제까지 너희가 이런 어리석은 위로를 나에게 하려고 하느냐. 욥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지만 이 인생을 넘어서 있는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갈망으로 믿음으로 이제 그것을 보려고 하는 그 거룩한 갈망 앞에 지금 고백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정말 보아야 할 것들이 보여지기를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 믿음이 없이는 보이지 않는 것이 뭐냐 하면 이 악인의 삶과 의인의 삶이 지금 우리는 혼돈스러워요. 이 땅에 있는 삶의 모습으로만 보면 그 차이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 영혼을 팔아서라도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싶은 사람들 너무 많아요. 지금 진짜로. 돈 1억만 주면 내가 내 양심으로 할 수 없는 일 하겠다고 손드는 분 많을걸요. 그 돈 몇 푼 때문에. 왜냐하면 이 땅에서 있는 걸로만 비교해 보면 그게 적은 돈이 아니거든요. 그 돈 내가 한번 애써서 모아보려고 하면 안 되잖아요. 지금 나갈 데가 더 많고 저축하기가 어려우니까 그것이 두렵잖아요. 그래서 소중한 것을 포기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천국을 아는 사람은 정반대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놀라운 비밀을 알게 되면 이 땅에 있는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걸 살 수밖에 없어요. 그게 정상적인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믿음은 몰상식하게 이해가 안 되는 것을 무식하게 덮어놓고 선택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잘 계산해보고 헤아려 봐서 어느 것이 나에게 더 유익한가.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서 잠깐 사는 삶을 위해서 나의 영원한 것을 버릴 것인지, 아니면 나는 영원한 나라에서의 상급을 위하여 이 땅에서 내가 소유하고 내가 누리고 싶고 붙잡고 싶었던 그 부질없는 것들 포기하고 영원한 것을 위하여 살 것인지. 한 선교사가 그 일기에 그렇게 썼잖아요. 지미 엘리엇이. 영원한 것을 위하여 영원하지 않은 것을 포기하는 것은 결코 바보 같은 짓이 아니다. 그리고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려고 하고 자기 손에 권총이 있었지만 그 자기를 향하여 달려오는 식인종들에게 그 총을 쓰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주는 일에 나의 고귀한 생명이지만 그것을 내어주니까 그의 이름은 굉장히 오랫동안 기억이 되는 것입니다. 천국에서는 더 오랫동안 그의 선택을 기뻐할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보이는 것을 위하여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빼앗을 정도로 화려한 것들이 많아요. 에덴 동산에서 최초의 인류가 그 여인이, 그 아담이 왜 금지된 과일을 먹었을까요? 눈에 보기에 보암직하고 먹음직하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내 눈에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것 쫓아가면 비극의 길이 됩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고서 그것을 향하여 가는 거예요. 원수가 지금도 우리가 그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을 막기 위하여 자꾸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길을 가기 위하여, 믿음의 눈으로 보기 위하여 그 영원한 나라를 향하여 정말 우리가 소중한 것을 선택하기 위하여 살아갈 때 원수가 사용하는 가장 강력한 그 무기가 있고 방식이 있는데 우리에게 자꾸 보여주는 겁니다. 이걸 보여줘요. 광야에서도 예수님에게 보여줘요. 이 천하만국의 모든 영광을 보여주고 내게 절하라, 이거 주겠다. 예수님이 만약에 그때도 그 말씀으로 그 유혹을 이기지 않으셨다면 너무 배가 고프니까 그 돌덩이를 떡으로 만드시고 자기가 그 권세를 다 누리고 있었던 하나님인 것을 잠시 그 고통 가운데 잊고 넘어가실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은 내 눈에 보이는 것들입니다. 여러분, 내 눈에 보이는 것들이 이렇게 내 눈에 보이는 컵이 있고 물이 있으면 이렇게 마시죠. 제가 목마르니까 한 모금 마시겠습니다. 여러분, 이 눈에 보이는 것들이 영원한 것 같지만 이것이 오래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의 관점에서 보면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떻습니까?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 같이, 그래서 그것이 두렵고 염려가 되어지고 나의 남은 인생이 얼마나 될지 모르지만 그거 어떻게 살까 걱정하죠. 우리의 인생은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의 시간은 영원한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눈에 보이는 것이 실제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실제예요. 우리의 시간의 스펙트럼을 좀 넓혀보면 그렇죠? 여러분, 안개가 있잖아요. 구름이 있잖아요. 무지개가 있잖아요. 그런 것 눈에 보이지만 우리는 알아요. 저거 잠깐 있다가 없어질 것을. 그래서 아침 안개에다가 우리 소망을 두지 않습니다. 저 든든한 반석 위에 두려고 하고 변함없이 서 있는 저 산 위에 두려고 하는 거죠. 나보다 더 오래 존재하고 있으니까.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그러한 관점으로 보면 지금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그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그 하나님이 실제하시고 우리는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가운데 내 눈에 보이는 것 그거 붙잡고 살다가 불행해지는 겁니다. 스펙을 좀 넓히시기 바랍니다. 시야를 넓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 지금 눈앞에 확실히 보이는 건, 아, 이거 잠깐이구나. 잠깐 누리는 기쁨이 아니라 영원한 기쁨을 위하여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기록이 성경에 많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엘리야와 게하시가 그 아람 군대에게 포위되어서 그 아람 왕이 알았어요. 그 이스라엘과 싸우는데 내가 이길 수 없는 이유는 저기 첩자가 있는 줄 알았는데 내 안에 어떤 신하가 얘기하는 거예요. 저 이스라엘 왕에게는 엘리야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왕이 침실에서 속삭이는 이야기까지 다 듣습니다. 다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에 가면은 매복이 되어 있든지 어디 가는 진로를 다 알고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분명히 우리가 군사력이 더 많은데.
그래서 아람 왕이 자기 모든 군대를 다 가지고 한 사람 잡기 위해서 그 산을 다 포위했습니다. 두렵죠. 게하시가 두려웠어요. 그 군대를 보고. 근데 엘리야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거예요. 엘리사는. 그리고 눈을 열어줘요. 눈을 열어주니까 그가 이제 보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면서 눈을 열어줬냐면, 너는 지금 보지 못하고 있지만 나는 지금 보이는데 지금 나와 함께하고 있는 하나님의 군대가 지금 내 눈에 보이는 저 아람 군대보다 더 많다. 여러분 눈에는 지금 뭐가 보이시나요? 오늘 우리가 기도할 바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의 삶을 살기 위하여 정말 믿음으로 보는 눈이 있어야 합니다. 그 믿음으로 보는 눈이 없으면 보이지 않는 사람의 마음이 보일 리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 보이는 것에 자꾸 속아요. 사기꾼은 자꾸 우리에게 뭔가 보여주려고 하고 원수는 자꾸 우리에게 뭔가 보여주려고 해요. 다윗과 골리앗이 싸울 때 이스라엘 군대가 왜 꼼짝 못하고 바위 뒤에 숨었냐 하면 골리앗이 자꾸 보여주거든요. 자기를 아침 저녁으로 나타나서 자기들보다 훨씬 덩치가 2배 이상 큰 용사가 왔다 갔다 하니까. 여러분, 지금도 내 눈에 보이는 것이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일에 가장 큰 장애물인 것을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 눈에 보이는 대로 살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보셔야 돼요. 지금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거기에 진짜 놀라운 보화가 있는 거죠. 지금 내가 모든 것을 소유한 것 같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부지깽이에요. 다 헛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지금 욥과 친구들은 눈에 보이는 그 욥의 고난을 놓고 논쟁이 일어난 거잖아요. 근데 욥의 대답이 뭐냐 하면 우리가 우리 인생도 잘 모른다 해요. 누가 잘 산 건지, 누가 의인인지, 누가 악인인지 가면 똑같이 죽음을 맞이하고 똑같이 구더기 밥이 되는데 우리 눈에 보이는 인생 가지고 누가 잘 살았는지 못 살았는지 우리 그만 논쟁하자. 어리석은 위로 좀 그만해라.
욥은 그걸 알았어요. 그래서 우리 도토리 키재기 하지 말고 하나님을 좀 바라볼 수 있도록, 내가 지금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노라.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 믿음의 눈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인생 잘 살고 싶으시잖아요. 그죠? 후회 없이. 아브라함과 롯이 선택의 기회가 왔을 때 조금이라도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아브라함과 믿음을 소유하지 못했던 롯이 선택이 달라요. 어떤 사람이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 그 사람이 뭘 선택하는가를 보면 알아요. 그 사람이 얼마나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는지, 직분이 무엇이 있는지가 중요하지 않아요. 심지어는 저분이 참 존경받는 한국에서 제일 유명한 목사님이라고 생각했는데 믿음이 없으신 모습을 제가 봤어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믿음이 있다면 내가 오늘 선택하고 바라보는 것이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 그 믿음이 있으십니까? 그 믿음이 내가 오래 신앙생활하고 내가 아는 것 같은데 그렇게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그 믿음의 사람을 세우시는 것을 보니까 그냥 생기는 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어떻게 믿음의 사람으로 세웠는가를 한번 보십시오. 이삭을 어떻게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셨는가 보십시오. 야곱을 어떻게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으로, 요셉을 어떻게 믿음의 사람으로 세웠는지, 다윗을 어떻게 믿음의 사람으로 세웠는지 보세요. 그냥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한순간에 그렇게 고백한다고 그 구원의 여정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그 믿음의 여정, 구원의 여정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 여정을 가면서 우리가 여전히 연약한 모습이 보일 때가 언제냐 하면 눈에 보이는 것대로 살려고 할 때. 우상과 하나님의 차이는 다른 것 아닙니다. 우상은 눈에 보여요. 만져져요. 여기 내 눈에 보이는 실체로 보이니까 이것을 더 의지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허락하신 그 계명 가운데 가장 강력하게 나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고 나를 어떤 형상으로 눈에 보이는 것으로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 의지하는 것, 이제 오늘 결론으로 내려주시면 좋겠어요. 원수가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눈에 보이는 것을 우리의 마음도 빼앗게 하고 내 마음도 빼앗습니다. 그 원수가 눈에 보이는 것으로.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잖아요. 지금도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하면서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가, 이 욥과 욥의 친구들처럼 논쟁할 수밖에 없어요. 누가 정말 믿음의 사람인지, 누가 정말 잘 사는 건지. 그래서 지금 헷갈리는 겁니다. 그래서 길을 잃는 겁니다. 우리는 정말 믿음으로 살려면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의 발걸음을 한 걸음씩 어린아이 걸음마 가르쳐 주듯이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하루하루를 인도하실 때 믿음으로 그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 앞에 있는 것, 주님이 가신 그 발자국 믿음으로 따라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고난도 사실은 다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가다가 믿음을 버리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정신 차려야지, 세상 사람들 다 이렇게 지금 여기다 이거 투자하고 있는데 이거 해야지. 사실은요, 그때가 헷갈리는 때예요. 길을 잃는 순간이에요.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이에요. 믿음으로 걸어가야지 우리가 길을 안 잃는 거예요. 내 눈에 보이는 것대로 살다가 또 길을 잃어요. 다시 돌아가요. 고난이 그렇습니다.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고난이 유익해요. 지나고 나면. 여러분, 내 옆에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악한 사람도 있고 부담이 되는 사람도 있고. 지금 내 마음은 어떻습니까? 그 사람이 내 인생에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나중에 지나고 보면 내가 그래도 믿음으로 살았던 이유는 그 사람이 있었기 때문이더라고요. 다른 분은 잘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내가 지금 피하고 싶고 외면하고 싶고 함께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어서 유익했어요. 그때 간절한 소망은 이 사람이 좀 나를 떠나든지 빨리 사라져주든지 내가 좀 다른 데로 가든지였어요.
상황이 바뀌지 않아요. 여러분, 고난을 믿음의 눈으로 해석할 수 있는 놀라운 은총을 얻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친구들이 그 욥에게 위로하는데 그 위로가 헛된 위로고 어리석은 위로였어요. 왜냐하면 그가 위로하고 욥이 위로를 받은 것이 아니라 자기만 위로를 받았기 때문에. 믿음으로 보아야 하는데 오늘 이 욥이 하고 싶은 이야기는 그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연약한 사람을 돕고 싶은 그 마음도 그 사람이 얼마나 도움을 얻었는가에 만족하는 그것을 위하여 그 도움을 주기보다는 내가 도움을 주었구나라는 그 기쁨과 그 위로 때문에 그 일을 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선교를 하는데 제가 선교에 헌신하고 나서 회의가 들 때가 그거였어요. 선교를 참 많이 했는데 많은 비용을 지불하고 많은 헌신을 하고 그 헌신과 희생이 때로는 자기를 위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는 그 아름다운 행위들이 그 보이지 않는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형편과 그들의 고통을 알지 못하고 나는 도와주는 자고 나는 손을 내미는 자고 나는 위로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그 기쁨 때문에 선교하는 교회가 많아졌어요. 선교는 절대로 그렇게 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 가는 자의 중심에서 했던 그 선교들 다 실패한 선교예요. 그리고 가서 하는 게 뭐냐면 내 사진 찍고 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믿음의 선언을 했거든요, 지난주에. 이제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우리는교회 비전을 이제 이루기 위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이 헛된 위로자가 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얼마든지 지극히 작은 자를 찾아가는 그 발걸음 안에서도 아, 저 지극히 작은 자를 내가 물 한 컵 주었다라는 그 나의 만족을 위해서 그 일을 하게 된다면 그건 실패한 선교예요.
그들의 목마름을, 그들의 신음소리를, 그들의 아픔을 알게 될 때 우리가 정말 누리게 될 축복이 있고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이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실 것이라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정말 믿음이 필요해요. 그 사랑의 행위를, 그 놀라운 선교의 행위를 믿음 없이 하는 것은 후회할 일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똑같아 보이고 겉으로 보기에는 대단해 보이고 아름다운 일로 보일 거예요, 분명히. 저는 이제 그 일을 시작하기로 결단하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은총을 주셔서 믿음의 눈이 열려지기를 원하고, 이것은 믿음을 사용해야만 가능해요. 그 믿음이 있어야만 그 마음이 보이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기 때문이에요. 눈에 보이는 것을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 보이지 않는 그 사람들을 볼 수 있는, 그래서 그렇게 그곳으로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꼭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만 볼 수 있는 것들을 보게 해달라고 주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눈에 보이는 상처들이 보이는 것들은 제가 보니까 성도님들이 기도 제목을 잘 나누시더라고요. 암에 걸렸다 그러면 기도 제목을 잘 나누시는데 내 마음이 아프다고 하는 것은 잘 나누지 못해요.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은 보이지 않는 그 아픔을 가진 자들을 볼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말할 수 없는 고통을 우리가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말할 수 있는 고통을 나누는 그 공동체에서 말할 수 없는 것을 나눌 수 있는 공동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수요 예배를 위하여 오늘 우리가 믿음을 사용하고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그것을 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아픔을 나눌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것을 헤아리고 도와줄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이름.